로마서 십삼 장 팔 절로 십사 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두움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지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아멘. 로마서를 살피다 보면은 앞부분에서는 구원의 교리에 대해서 명확하게 설명해 주고 있고, 후반부에서는 이렇게 복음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삶의 부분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요즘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나라의 형편은 극한 대립과 다툼과 증오와 비난이 난무하는 세상에서 살고 있습니다. 선진국이라고 하는 이 대한민국이 현실적으로 세계 여러 나라에 비추어진 모습은 부끄러운 민낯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아무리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라도 법을 어기면 감옥에 간다는 것을 실제로 현장에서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법도 이렇게 준엄하게 집행이 되는데 의로우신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온 세상 사람들을 심판하실 날이 다가오게 되는데 그때에 수많은 죄인들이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자들이 얼마나 많을 것인가 생각해 봅니다. 이렇게 준엄한 하나님 앞에서 사는 우리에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지침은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는 여기 팔 절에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제가 사역을 하면서 너무 마음이 아팠던 것은 우리 교회에 다녔던 분들 중에 남의 빚을 지고 갚지 않고 떠나버린 이러한 사건들을 생각할 때 마치 내가 죄를 지은 것처럼 너무 가슴이 아픈 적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아무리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신앙생활을 잘한다고 자기 나름대로 의롭게 포장을 한다고 할지라도 의도적으로 남의 돈을 빌리고 갚지 않고 피해를 입히는 것은, 이것은 자본주의 사회에서 하나님 영광 가려울 뿐만 아니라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아예 우리 삶에서 빚지지 않고 사는 삶을 연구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면 주시는 범위 안에서 자족하며 사는 것을 배워야지, 빚지고 남의 돈을 많이 끌어다가, 제가 보니까 교회에 높은 직분을 받았다고 하는 사람들도 보면은 최고급 승용차를 굴리면서 남의 돈을 많이 빌려다 쓰고 나중에 갚지를 않아요. 그리고 부도를 내도 크게 부도를 냅니다. 이건 도무지 하나님의 자녀들로 살 수 해서는 안 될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분명하게 말하기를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도 빚을 지지 말라, 이렇게 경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적으로 빚을 지게 되면 마음의 부담이 됩니다. 그리고 만일 빚을 갚지 못한다면 사기죄로 구속이 될 수도 있고 상대에게 피해를 입히게 되는 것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게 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자본주의 사회에서 남에게 경제적 피해를 준다는 것은 특별히 경계해야 합니다. 돈은 그 사람의 피땀과 같은 것입니다. 피땀 흘려 번 돈이기 때문에 절대 남에게 경제적인 피해를 입혀서는 안 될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다 하나님의 것이니까 빌려 쓰고 갚지 않아도 된다는 그러한 자기의 합당한 이론을 펼치는 사람도 보았습니다. 그것은 아주 잘못된 나쁜 생각입니다. 그런데 사랑의 빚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사실 사랑받는 것도 빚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내가 사랑을 받았으면 나도 사랑을 베풀어야 마땅한 것입니다.
성경 우리 기독교인들이 먼저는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신 말씀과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신 말씀으로 집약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에 보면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고 사랑받는 것이야말로 이성을 가진 모든 존재의 즐거움이요 기쁨이요 행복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자신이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사랑은 우리 영혼에 새겨진 하나님의 형상이기도 합니다. 사도는 십계명 중에 후반부에 다섯 계명을 여기 일일이 열거하고 나서 이 모든 계명들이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계명이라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황금률도 이 계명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형편없이 요즘 오용되고 있는 것이 바로 간음죄입니다. 형법상 간음죄를 폐지하긴 했지만 이건 참으로 엄청난 죄입니다. 이 죄는 살인이나 도적질만큼 동일하게 계명을 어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행하는 사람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할 당시에 돌비에 새겨준 십계명, 그 외에도 율법에 여러 가지 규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마는 십계명은 오늘날 우리 성도들에게도 삶의 지침이 되고 있습니다. 그것을 어겨도 되고 이런 것은 없습니다. 우리는 성도답게 사는 비결은 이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먼저는 하나님을 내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첫째고, 둘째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거 여기에 성경 말씀이 우리의 삶의 원리를 다 집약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내가 하는 행동이 이웃을 사랑함으로써 하는 행동이 아니라고 한다면 이건 원점부터 재검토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행하는 모든 행동들이 사랑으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행동들이 참 아름다운 삶의 열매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아름다운 삶인 것입니다. 근데 요즘 보십시오. 좌우 진영으로 나뉘어서 서로 상대방을 증오하고 욕하고 저주하고 심지어 사람들이 신성하게 여기는 법정을 때려 부시고 폭력을 행사하고 이러한 것들을 보면은 법치주의 국가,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도무지 있어서는 안 될 일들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그러한 것들에 현혹되고 그러한 것을 본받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성도란 이름에 걸맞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사랑을 적극적으로 실천하며 사는 그러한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십일 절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은 구원의 때가 가까웠으니 우리 성도들이 어떠한 삶의 자세로 살아야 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자다가 깰 때가 되었다. 저는 여러 곳에서 전쟁이 일어나고 지진이 나고 천재지변이 일어나고 이번에 미국에서는 엘에이에 엄청난 산불로 인해서 어마어마한 재산 피해와 인명피해를 내고 이러한 사건 사고들이 뉴스에 보도되는 것을 보면서 이야, 주님의 심판의 시기가 가까이 오는구나, 이런 것들을 직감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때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행할 것인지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기 자다가 일어날 때가 벌써 되었다고 하는데 이 말씀이 우리는 자극을 받고 마음을 새롭게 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을 향하여 깨어 있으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영혼 문제에 관심을 기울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처해 있는 시기가 어느 때인가, 깰 때가 벌써 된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깨어나야 할 때라고 합니다. 우리에게 해야 할 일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워졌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목적지가 가까워올수록 우리는 마음의 준비를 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이제는 옷을 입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밤에 입는 옷을 벗어야 합니다. 죄악적인 행위들이 곧 어둠의 일입니다. 이러한 일들을 벗어버리고 다시는 그러한 일들에 연결되지 말고 상관하지 말고 그리고 빛의 갑옷을 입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복음의 갑옷을 입지 않으면 안 됩니다. 사탄의 공격으로부터 나를 보호할 수 있는 이 갑옷을 입어야 합니다. 이것을 빛의 갑옷이라고 합니다. 성령님이 주시는 은혜는 갑옷에 잘 어울리는 장신구와도 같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으면 나타나는 것은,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어울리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방탕과 술 취함은 마땅히 벗어버려야 합니다. 교회 오래 다니는 사람들도 이렇게 보면은 술 마시는 것을 보통으로 알고 그냥 사람을 대접하는 하나의 예인 줄 알고 술을 마시는 것을 요즘 흔히 봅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 몸은 주님을 모신 성전이기 때문에 술은 의학적으로는 최고의 발암물질이라고 합니다. 우리 몸을 그런 걸로 해서 상하게 해서는 안 되고 우리 건강을 해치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술 취하지 말라고 하신 이 말씀은 이 성경을 기록할 당시에나 지금이나 우리에게 참으로 경계해야 될 유익한 말씀인 것입니다. 제가 전에 섬기던 교회에서도 위암 수술을 한 성도가 의사가 절대 술 먹지 말라고 하는데 이분이 술을 못 참고 계속 술을 마시고 그러다가 결국 죽었다고 하더라고요. 야, 참 사람들이 악습을 끊어버리는 것은 이처럼 힘이 듭니다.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는 말은 사람이 옷을 입으면 아, 이 사람이 어떤 직업에 종사하고 있고 이 사람이 신분이 무엇이고를 대충 알 수가 있습니다. 법관이 가운을 입고 오죠. 어, 법관이구나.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는 말은 우리의 허물 많은 우리 자신을 그리스도로 덮어준다는 말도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나타낸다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진리와 성실함으로 그리스도를 옷 입어야 합니다. 이렇게 그리스도를 옷 입은 뒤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한 우리의 행동이 뒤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의 말은 복음에 합당한 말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행동은 단정히 행하고 그리스도의 말씀에 합당하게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좋은 평판을 얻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방탕과 술 취함과 음란과 호색하지 말고 이러한 어둠의 일들을 멀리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순결하고 본이 되는 삶을 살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고 이제는 적극적으로 성령을 쫓아 행하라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누가 자기의 말을 듣지 않으면 자기에게 죽을 줄 알라고 협박을 하는 사람도 봤습니다. 아주 유명한 사람입니다. 자기에게 협조하지 않고 그러면 자기한테 죽을 줄 알라고, 이게 말이나 되는 이야기입니까? 그런 악담을 입에 담는 사람들을 추종하는 사람들도 문제예요. 우리는 그 사람들의 말은 그 사람의 열매이기 때문에 열매를 보고 그 사람을 안다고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의 말을 추종해서 따라가다가는 함께 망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 성도의 삶은 앞에서 말씀한 대로 사랑을 실천하는 삶인 것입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건 우리 성도들에게 주신 엄청난 귀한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지금부터라도 한번 실천해 보십시다. 우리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이 말씀을 실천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나도 사랑을 받고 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항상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좋은 평판을 이야기하고 결국 내가 믿는 그리스도에게로 나아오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다 구체적으로 실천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것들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떤 은사를 주셨으면 그 은사를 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어야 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돈을 주셨으면 그 돈을 가지고 사랑을 실천해야 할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건강을 주셨으면 이 건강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봉사함으로 이 사랑을 실천해야 할 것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아무리 방탕하고 술 취하고 간음하고 이 악한 일들에 머물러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그런데 동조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님이 주시는 분별력으로 무엇이 옳고 그른 것인가를 빠르게 분별해서 내가 과연 추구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최고의 법, 사랑의 법을 실천하는 것과 어울리지 않는 것은 우리가 받아들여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로지 황금률에 기록된 것처럼 너희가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구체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대로 사랑을 실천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성도들을 기뻐하시고 이러한 자들을 통해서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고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험악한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시끄러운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날마다 어떤 일이 일어날지 참으로 우리는 불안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이 말씀을 실천하며 살게 하시고, 사람들이 아무리 어두움의 길을 갈지라도 우리는 어두움의 일들을 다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고 그리스도로 옷 입고 그리스도께서 원하는 대로 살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